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요즘 암호화폐 관련 규제 등으로 인해 많은 투자자분들이 불안해하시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횡보가 계속 지속되면서 투자에 지쳐 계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최근 악재 관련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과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달러 지지를 잘 받아줄 경우 괜찮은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알트코인에 대한 투자 전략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오늘도 끝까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제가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공지해드릴 내용은 가끔 코인에 대해 분석해드리면 언급했다는 이유만으로 집 팔아서 사겠다, 대출받아서 풀매수 하겠다는 댓글이 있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알트코인이 하루 만에 두 배, 세 배 상승하는 코인이 아니라는 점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혹시라도 갑자기 두 배 정도 상승했을 경우엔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 하락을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업비트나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엔 없고 바이낸스 등 해외 메이저 거래소 위주로 상장된 코인이라는 점과 무조건 백 퍼센트의 확률로 오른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투자 전략대로 진행하실 분들만 투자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모두 알고 있는 기본적인 내용이죠. 그러나 제가 굳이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요즘 투자한 지 한두 달밖에 안 된 초보분들이 그냥 누가 언급만 하면 무조건 오르겠지라는 혼자만의 착각에 빠져서 손절 라인도 확인하지 않고 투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가 무너지게 된다면 알트코인은 더 큰 하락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꼭 손절 시점과 투자 전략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절대 무리하게 투자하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 일봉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가격에 큰 변화가 없죠. 투자를 할 때 호재가 나오는데 더 이상 가격이 오르지 않으면 그 자리가 고점이다 라는 말과 악재가 계속 나오는데 더 떨어지지 않으면 그때가 저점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모습을 보면 중국뿐만 아니라 각국 정부의 규제, 특히 거래소 관련해서 좋지 않은 소식들이 나와주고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가격을 봤을 때는 저점을 계속 깨는 모습보다는 박스권 횡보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물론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어서 추가 하락이 우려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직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는 이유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드리는 것처럼 이전 조정 파동의 지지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았다는 점과 이번 가격 상승을 주도한 테슬라의 주요 매집 구간이 삼만 달러대라는 점에서 팔월 사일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테슬라가 과연 비트코인이 더 하락하게 놔둘 것인가에 대해 의문이 들기 때문에 아직 홀딩과 단기 반등 관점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악재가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가격에 큰 타격을 주고 있진 않죠. 악재라고 나와주고 있는 소식들을 자세히 보면 지금 이 가격을 더 끌어내릴 만한 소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이번 하락의 주된 원인이라고 볼 수 있죠. 바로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 지원 중단 소식입니다. 그러나 이 소식은 이미 가격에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가격을 하락시킬 만한 악재는 아니죠. 그리고 중국 채굴 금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 이미 오래전부터 단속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말로만 단속한다고 했지 많은 채굴장들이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디지털 위안화 도입이 본격화되면서 암호화폐 단속이 더 강화되었고 최근 채굴 기업들은 중국 밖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때 당시에는 악재였죠. 그러나 현재 중국 채굴업자들은 미국 등 해외로 이동하고 있고 이미 많은 채굴기들이 외국으로 운송되었습니다. 이제 중국에서 채굴하던 채굴업자들이 해외에 채굴장 설립을 완료한다면 다시 채굴을 시작할 것이기 때문에 이 채굴 관련 문제도 곧 해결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 청정에너지를 활용하는 채굴업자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규제가 들어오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중국 관련 채굴 소식도 단기적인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악재였을 뿐 암호화폐 시장을 망칠 만한 소식은 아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악재라고 볼 수 있었던 부분은 바로 바이낸스의 규제죠. 첫 번째로 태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이 바이낸스를 상대로 형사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이유는 바이낸스가 무면허로 태국에서 디지털 자산 사업을 운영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바이낸스가 태국 투자자를 상대로 사기를 치거나 먹튀를 한 것이 아닌 최근에 태국에서 만든 라이센스를 바이낸스가 취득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형사고발 조치를 취한 것인데요. 포인트는 고소만 했지 아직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가 이번 태국 관련 사건을 해결하는 방법은 태국인을 상대로 거래 지원을 중지하거나 태국 금융기관으로부터 라이센스를 취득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바이낸스의 태국인 비율이 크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까다롭고 너무 보수적인 태국의 규제에 맞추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특히 태국의 경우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이나 엔에프티, 거래소 발행 코인은 거래하지 못하는 규제가 생겼습니다. 한마디로 태국은 거래소 사업을 하기에 좋은 환경을 가진 국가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이낸스 관련 영국 소식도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영국이 이 바이낸스에 업무 중단 명령을 내린 것이 아니라 바이낸스의 영국 법인 유한회사 바이낸스 마켓에 영업 중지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물론 기사 내용에도 자세히 나와 있죠. 영국 에프씨에이는 바이낸스의 영국 법인 유한회사 바이낸스 마켓을 규제한 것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바이낸스는 작년 오월에 에프씨에이 허가를 확보한 업체를 인수하고 한 달 뒤 바이낸스 유케이를 출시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준비만 했지 실제로 영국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지는 않았는데요. 그러나 여기서 영국은 아직 사업을 시작하지도 않은 바이낸스 유케이를 상대로 영업 중지 명령을 내린 것이고, 결국 바이낸스는 어이가 없다는 반응을 보이며 유한회사 바이낸스 마켓을 철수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바이낸스 마켓은 바이낸스와는 별도의 법인이며 바이낸스닷컴 웹사이트에서 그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으므로 영국 에프씨에이의 결정은 바이낸스닷컴 사용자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뉴스를 보게 되면 영국이 바이낸스닷컴을 규제한 것처럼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팩트를 정확히 알고 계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태국과 마찬가지로 영국도 바이낸스를 상대로 사기, 먹튀 혐의에 대한 언급은 없었고 사업을 시작하지도 않은 바이낸스 영국 법인에 대해서만 태클을 걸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큰 악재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오히려 최근에 바이낸스는 영국으로부터 표창장을 받았는데요. 이 표창장을 받은 이유는 바이낸스가 사이버 범죄와 관련된 수사에 도움을 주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뉴스에 이런 내용은 나오지 않았죠. 안타까운 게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 별것도 아닌 소식이 악재인 것 마냥 과장돼서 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상승장엔 작은 소식도 부풀려져서 큰 호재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실 때 제목만 보지 마시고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참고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요즘 악재라고 볼 수 있었던 소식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어, 지금부터 최근에 상승 추세로 전환된 모습을 보여주는 코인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풀매수하지 마시고 손절 시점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요즘 미국에서 인기가 많은 밈코인이죠. 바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어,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언급하면서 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상승을 보여준 적도 있었는데요. 제가 이 코인을 들고 온 이유는 최근에 의도적인 가격 방어가 확인되었고 추세가 전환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오월 십일에 시바이누가 상장되고 난 뒤에 큰 하락이 이어졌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 같은 가격대에서 가격 방어가 나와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어, 두 번 모두 추세 전환형 캔들이 나오고 상승으로 이어진 걸로 봐서 누군가 의도적으로 가격을 방어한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긍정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는 코인이다 라고 결론을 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이낸스 상장 후 크게 떨어지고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런 모습이 스시스왑 일봉 차트와 비슷하다는 느낌을 주는데요. 이 차트의 패턴을 보는 이유는 스시스왑을 움직였던 세력과 시바이누를 움직이는 세력이 같은 인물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세력이 같으면 차트에 나타나는 패턴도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물론 중간에 다른 세력이 들어오면 차트의 모습이 바뀌게 되지만 지금 이 모습은 처음부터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동일 인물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고, 만약 동일 인물일 경우 백 퍼센트 똑같이 움직이진 않더라도 칠십, 팔십 퍼센트는 비슷한 그림을 그려줄 것이기 때문에 이 스시스왑의 차트를 참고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매수는 언제 해야 되고 언제 수익 실현해야 되는지, 그리고 손절은 어디서 해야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어, 지금 차트는 일봉 차트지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땐 네 시간봉 차트를 참고해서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둘 다 네 시간봉 차트를 참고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이동평균선들이 역배열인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 위로 돌파해주면서 정배열을 만들어주는 추세가 전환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래 보이시는 스시스왑 같은 경우에도 바이낸스 상장 이후 역배열을 만들어주면서 하락하다가 정배열로 추세가 전환된 이후에 꾸준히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주었죠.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 코인은 스시스왑과 비슷한 흐름을 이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매수는 달러 기준으로 영 점 영다섯 개 그리고 구백오십 달러 이하에 매수 완료하시고, 매도는 네 시간봉 차트를 기준으로 검정색 선인 이백사십이 평선을 종가상 이탈 마감할 경우 이런 자리에 수익 실현 혹은 손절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가격이 이게 맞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시총은 높지만 개당 가격은 굉장히 낮은 코인이고요. 앞에 영이라는 숫자가 다섯 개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매도를 종가상 이백사십이 평선을 이탈 마감할 경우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예전에 스시스왑이 이백사십이 평선을 기준으로 꾸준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중간중간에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이백사십이 평선을 방어해준 모습을 봤을 때 세력이 이평선의 정배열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도 상승 이후 이백사십이 평선을 이렇게 종가상 이탈 마감할 경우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실 것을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절 시점의 경우에도 이백사십이 평선을 기준으로 말씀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매수 추천가에 매수를 했지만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달러를 이탈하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악재가 터질 경우 큰 가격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백사십이 평선을 종가상 이탈 마감하게 될 경우엔 손절해서 추가 하락에 미리 대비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스시스왑의 경우 이렇게 추세가 전환된 이후에 스무 배 정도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그땐 비트코인도 많이 오르던 시점이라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것이고요. 시바이누의 경우에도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사만 달러의 지지를 받으면 이 스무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한 상승률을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두세 배에서 끝날 수도 있는 거고, 갑자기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달러가 무너진다면 시바이누도 손절로 끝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시간봉 기준 이백사십이 평선 꼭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이 업비트나 빗썸엔 없고 바이낸스나 해외 대형 거래소 위주로 상장되어 있는데요. 물론 영상 더보기란에 수수료 할인 받으실 수 있는 바이낸스 가입 링크 남겨드릴 예정이지만 이제 막 가입하시는 초보분들은 웬만하면 소액으로 접근하시거나 투자 실력을 더 키우기 전까진 관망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스시스왑이 하루아침에 이십 배 정도 상승한 것이 아닌 사 개월에 걸쳐서 상승했다는 점 참고하셔서 하루아침에 큰 수익 벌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코인에 투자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 찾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루 만에 큰 수익 벌겠다는 마음으로 투자하시면 오히려 손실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 욕심 부리지 마시고 투자 전략 꼭 지키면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